금방 계시는구나.
아, 너 일로 와봐. 너 이거 집어넣어. 이거 집어넣어. 집어넣어. 그럼 앉아. 앉아. 앉아.
거기서 앉아요?
앉아봐. 이거 앉아. 그럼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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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네.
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배우로 활동하고 있는 강율이라고 하고요. 이 아이는 저랑 같이 살고 있는 파티폼의 율무라고 합니다. 6살이고요.
남자아이죠?
네, 남자아이입니다.
처음에 어떻게 만나게 되셨어요?
원래는 유기견을 입양하려고 갔었는데요.
음,
이 친구가 아기 때 저를 혼자 가만히 앉아서 다른 아기 강아지들 막 긁고 이러는데 제가 가만히 앉아서 말똥말똥 쳐다보더라고요.
어,
근데 털 색깔도 너무 특이하고 너무 이뻐서 계속 한 1시간 정도를 고민하다가 그러면서 안 되겠다, 데려가야겠다 하고 바로 데려왔던 친구입니다.
네. 어, 네. 율무 좀 성격이 어떤 편이에요?
일단 사회성이 되게 좋긴 하고요. 잠깐 놀아라 그냥.
<laughs>
사회성이 좋긴 한데 강아지들하고 사회성이 그렇게 좋진 않은데, 네, 사람을 되게 좋아해요.
아, 사람을 좋아하는.
제가 주인인지 인식도 잘 못할 때도 있어요. 사람 많으면 아무한테나 가서 다 앵겨서 산책하다 됐든 남의 차 올라타고 약간 이런 거?
네.
그냥 차문 열려있으면 가서 인사한다고 올라가요.
네.
그리고 남의 집 문 열려있으면 그냥 휙 들어가 버리고 낯가림이 아예 없으니까.
아,
그래서 가끔 내 주인이 맞나 싶을 때도 있어요.
어.
<laughs>
근데 지금 약간 교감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, 나는.
동성명 중이에요 지금.
털이 많이 지금 자란 거죠?
네, 근데 포메라서 사실
네. 그 혹시 뭐 촬영장에 뭐 같이 가거나 뭐 이런 적은 있으세요?
예능 촬영이나 편스토랑 같은 경우 출연했을 땐 같이 출연을 했고요.
네. 네.
그 이외 촬영들은 사실 제가 최근까지는 너무 드라마 촬영이 바빠가지고 집에 잘 못 들어갈 때도 있고 이래서 지금 최근까지는 본가에, 네, 부모님 댁에 잠깐 있다가,
네. 네. 아, 아, 부모님 댁에, 아, 드라마 촬영 현장에는 같이 가보신 적이 없는 거.
네, 못 데려갔어요. 거기는 정말 데려갈 수가 없어가지고.
어, 아, 엄두가 안 나는.
네.
아, 율무 혹시 개인기 같은 거 좀 있을까요?
율무 일로 와. 저렇게 사람을 너무 좋아해서
어, <laughs>
일로 와. 개인기는 몇 개 없고요.
네.
기다려. 앉아. 앉아.
간식 없이도 해요?
네, 하는데 사람을 좀 <laughs> 관심을 안 받아. 앉아.
<laughs>
앉아. 옳지. 엎드려.
오,
옳지. 손.
오, 귀여워.
이쪽 손. 옳지. 하이파이. 빵.
어, 돌았는데, 이건.
빵. 빵. 그렇지. 잘했어.
음.
이게 다예요. <laughs>
<laughs> 율무 혹시 뭐 자랑거리 같은 게 뭐 좀 있으실까요?
아, 원래는 파티포메라는 품종이 그렇게 막 이렇게 보편화되지 않았을 때 율무를 데려왔어서 이 털 색깔이라든가 이 외모가 그냥 자랑거리였는데, 근데 요즘은 사실 율무랑 좀 똑같이 생긴 친구들도 많이 돌아다니고 있고, 딱히 자랑거리라고 하면 편스토랑 때문에 시그니처가 되는데 가려졌는데 이게 진주 목걸이?
아, 네. 아, 예. 네. 어, 아, 진주 목걸이요?
<laughs> 아니죠.
진짠가요? <laughs> 율무가 하니까 약간 진짜처럼 이렇게.
<laughs> 목이 길어요, 율무가.
아, 그러네요.
지금 털 때문에 그런데 되게 긴 편이라 그걸 좀 가려주려고 좀 알이 두꺼운 진주 목걸이를 차다 보니까 어쩌다 보면 시그니처가 돼가지고.
어, 네, 네. 어, 율무 좀 뭐 귀여운 습관들 같은 게 혹시 있을까요?
아, 요즘은 부모님 댁에 있으면서 거기 레이라는 강아지가 한 마리 더 있거든요. 그 강아지랑 있으면서 그 습관이 좀 없어졌는데, 원래는 애가 밥그릇에 밥이 나오면 밥알을 쳐서 바닥에 흙 뿌려서 먹어요.
네. 아, 그건 왜 그런?
모르겠어요. 어릴 때부터 그랬어요.
어, 네.
애기 때부터 그걸 장난감으로 생각을 해서 자기가 앞발로 다 쳐서 바닥에 다 흙 뿌려서 먹어요. 일주일에 한 번씩 카페트랑 다 들어서 숨은 밥알을 다 찾아서 버려줘야 돼요.
아, 자,
안 그러면 곰팡이가 나가지고. 아, 율무가 이렇게 보시면, 너 지금 삐졌니 혹시?
네.
혹시 입 삐뚤어졌나요 지금? 가끔 얘가 표정이 되게 많이 삐져 있어요.
아,
입이 약간 이렇게 틀어져 있는데, 그러다 보니까 율무 여기 오른쪽 어금니에 치석이 되게 엄청 잘 껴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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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.
다른 강아지에 비해. 그래서 제가 치석 제거는 직접 해주고 있고요. 왜냐면 병원 가면 무조건 수면 마취를 시켜서 하니까 그냥 제가 수시로 해주고 있고, 어느 순간부터 사료를 바꾸고 뭐를 해도 이 눈물 자국이 좀 진해졌다, 지금 많이 연해졌는데, 그래서 눈 영양제를 좀 많이 먹이는 편이에요.
어, 예. 어,
포메치고 다리가 엄청 길거든요.
어.
뒷발을 제대로 오므리고 눕지를 못해요. 항상 그 웨시코기 다리 뻗듯이 기역자로 뻗고 있는데 엎드리면 항상 이 자세예요.
아, 오, 약간 중형견들처럼 이렇게 누워있다.
다리가. 예.
오, <laughs>
맨날 엉덩이 구경하는 맛으로. 그리고 다리가 길어서 율무가 걸을 때 다른 개처럼 안 걸어요.
네. 아, 어떻게 걸어요?
원 그리면서 걸어요. 그래서 길에서도 걷는 걸로 놀림 많이 받아요. 가자.
어, 그러네.
뭔지 알겠죠?
<laughs> 드리블 하듯이, <laughs> 공 드리블 하듯이 걷네.
예, 이렇게 이렇게 걸어요. 예. 사람들이 앞에서 걸어오다 막 따라해.
통통 튀듯이 걷는다.
예.
그 율무 키우시게 되면서 조금 뭐 삶의 변화라든지 이런 게 조금 있으세요?
일단 혼자 산 지 되게 오래돼가지고요. 이제 8년 정도, 9년?
어,
9년 됐네요. 확실히 혼자 있을 때보다 같이 있을 때 적적함은 많이 달래져서, 남들이 볼 때 혼자 노는 건데 얘랑 노는 거거든요.
아, 그렇죠.
밖에 이제 제 스쿠터에도 율무 전용 캐리어도 달고 다니고 있어서 둘이 같이 어디 놀러 나가기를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.
아, 네.
보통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 스쿠터 타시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. 뒤에 탑박스가 금액이 한 25만 원 정도 해요. 그게 소형견들 데리고 다니기엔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어, 막 바깥 구경하면서 막 가더라고요, 보니까.
애들도 안정적이고 안쪽에서. 네, 맞아요, 맞아요.
요리를 또 전문적으로 하시잖아요.
네.
간식 같은 거 직접 뭐 해주시거나 이런 거 있으세요?
저번에 한번 제 유튜브에 가면 강아지 간식 만들기 한번 찍었던 게 있는데, 아, 잘 먹긴 되게 잘 먹는데 쉽지 않더라고요.
네. 아, 그래요? 뭐 만드셨어요? 오, 고급 음식을 만드셨네요.
참치 가지고 타르트 같은 거 해줬고, 아, 근데 쉽지 않아요. <laughs>
어, 그 율무랑 지내시면서 제일 행복했던 딱 한순간이 있으면 언제세요?
딱 한순간?
네.
처음 데려와서 얘가 벌러덩 누워서 사료 먹을 때 얘가 앞발을 되게 잘 써요.
네.
딱 잡고 먹어요.
어,
그 어릴 때부터 그랬었거든요.
어,
간식을 벌러덩 누워서 하늘로 던졌다 먹고 진짜 아예 이렇게 누워서 밥을 먹더라고요. 웃겼어요, 애기 때는 그게. 그럼 하이파이! 하이파이! 다시 하이파이! 그렇지. 앉아. 엎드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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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다시 하이파이. 그렇지. 손.
키가 크다.
손. 그렇지. 이쪽 손. 그렇지. 빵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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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.
<laughs>
빵. <laughs>
약간 하기 싫어. 마지막에 하기 싫어.